일본에서 도예를 공부하는 사람들은 한국뿐만 아니라 유학에 잘 안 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도자소재의 흡성으로 인공물 안에 숨겨진 자연성을 표현하는 도예가 사이토 유나입니다. 아주 기뻐서요. 심사 때 이번 주 안에 연락 주신다고 알려주셨는데 금요일 3시 지나도 연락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안 됐었나 봐 생각했는데 5시쯤 연락 주셔서 아주 놀라고 기뻤어요. 제 작품은 제가 손으로 채색하는 것이 아니라 도자기 자재에 흡수하는 자연스러운 힘으로 착색되는 점이 놀람이 있고 그 색깔의 아름다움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도자기를 실제로 제작하면서 도자기가 흡수되는 모습을 보고 인공물인 도자기 안에서 스메그 있는 것처럼 느꼈습니다. 이 인공물에 내재된 자연성을 표현하기 위해 타일과 같은 오브제 전면에 격자 모양의 무늬를 발수제로 입힌 후 액체 염료를 흡수시켰습니다. 그러면 도자기의 흡성에 따라 물든 부분만 격자 모양의 무늬가 나타납니다. 제가 다녔던 일본의 대학교에는 한국인 유학생이 많았는데 다들 우수해서 원래 한국에 관심이 있었어요. 그리고 일본에서 도예를 공부하는 사람들은 한국뿐만 아니라 유학에 잘 안 가요. 세계화하는 사회에서 그런 상황에 위기감이 있어서 일본으로 나가야겠다라는 생각도 했어요. 제일 다르다고 느꼈던 거는 너무 추워요. 그래서 겨울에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네. 순대국밥 먹고 싶어질 때는 그렇게 느껴요. 같이 전시 단체전 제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재료가 작가의 개인적인 신상미나 이미지를 실현하기 위한 단순한 수단이 아니라 주제의 영감을 얻는 지점이 되었을 때 작가는 그 재료만의 조형미를 발견할 수 있고 재료와 상호적인 소통을 통해 작품을 발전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공예 재료의 특성을 살려 제작하는 곳에 공예의 내일을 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